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셔사오니 하나님 말씀 따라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며 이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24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3장 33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라는 소식을 바리새인들이 전해줄 때 예수께서 나는 내 갈 길 간다라는 말씀과 함께 3일 만에 부활하신다라는 것을 넌지시 드러내셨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제3일에는 완전하여질 것이다 라는 말씀 속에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다음입니다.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라고 하시는 것을 직역하면, 왜냐하면 선지자를 예루살렘 밖에서 죽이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사역을 계속 이어가야 하시고 또 이곳은 예루살렘 밖이라서 당장 죽을 일도 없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는데 역설적으로 이 표현은 무슨 뜻이냐 하면 선지자들이 항상 예루살렘 안에서 박해를 당하고 죽어왔다라는 것을 깔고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신다라는 의지는 분명하게 가지고 있음을 봅니다. 예루살렘은 언제나 하나님의 도성으로 불려왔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도성다운 역할을 거의 하지 못한 그런 성읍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예루살렘으로 와서 순례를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지만 종교와 권력의 중심인 예루살렘에서 많이 이루어졌던 일은 권력에 따른 행동들이 계속 나왔던 거죠. 아합과 이세벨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요시야 왕이 율법서를 발견하는 사건, 이런 것들을 보면 그 전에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던 상황들이 있었음을 보면서 하나님의 종들을 박해하는 역사가 있어 왔음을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굳이 가시지만 지금은 해야 할 일들이 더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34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표현 그대로의 예루살렘의 실제입니다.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 이 도성이 얼마나 죄와 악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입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을 품기 위해서 시도를 끊지 않았다라는 것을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34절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은 이 백성을 지키고 구원하시려고 계속해서 시도하시는데 이스라엘은 계속 이것을 거부해 왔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이 섭리와 보호의 역사를 거부했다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요. 자기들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 누구보다 보호와 인도를 받고 있다라는 생각만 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교회를 쭉 다니면서 실제 우리의 내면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주재하시는 것을 끊임없이 부정하면서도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지 않고 끊임없이 거부하면서도 하나님의 보호는 내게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착각이죠. 지금 예루살렘이 바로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려고 끊임없이 시도하시는데 내가 이것을 계속해서 거부한다면 어떻게 될까? 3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거부하는 자에게 은혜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무언가를 끊임없이 시도하신다면 그것이 내게 개입이나 간섭이나 이런 형태로 부담으로 다가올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계속 그렇게 하시면 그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은혜를 놓치지 않습니다. 35절 마지막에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버려짐을 당한 자들은 버려짐을 당하지 않는 자들이 주님의 이름을 찬송할 때 그들과 함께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자리가 다릅니다. 버려짐을 당한 자가 종말의 때에 주를 만나는 그 위치와 버려짐을 당하지 않고 주를 기다리며 찬미하는 자들이 주님을 만나는 위치는 다르죠. 그들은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자들이고 버려짐을 당한 자는 종말의 때에 주를 보더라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서 종말을 맞이해야 하는가를 예수께서 이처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모든 경고는 겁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벌주기 위함도 아닙니다. 은혜를 베풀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간섭과 개입이 내 인생에 있음을 느낄 때마다 그것을 부담이나 불편함으로 느끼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며 동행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도 그와 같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호흡을 맞추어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종말을 인하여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먼저 듣는 시절을 살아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에게 부담이 된다는 것은 틀림없지만 그것이 부담으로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통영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임을 잊지 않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